절대 따라하면 안 돼요. 이거 따라하면 부모님한테 등짝 스매싱. 믹서기에다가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3, 2, 1, 액션. 안녕하세요, Soosungcheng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젤리를 가져왔는데요. 자, 오늘 믹서기에 갈 젤리는 이거 있습니다. 절대 따라하면 안 돼요. 이거 따라하면 부모님한테 등짝 스매싱. 자, 이번에는 바로 치킨을 먹을 때 빼놓을 수 없는 바로 치킨무. 치킨무를 한번 믹서기에다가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저번에 이건 계란 솔직히 딱딱해서 좀 안 된 것 같은데 계란 후라이는 반은 성공이지만 반은 실패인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치킨무는 과연 운명이 어떻게 될까요? 자, 바로 가봅시다. 고고! 바로 넣어보겠습니다. 자, 운명의 순간입니다. 바로 믹서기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3, 2, 1, 액션! 과연 갈아질까요, 이게? 헉, 여러분 봤어요? 오, 무서워, 무서워. 가루가 되고 있어요, 지금 점점. 어떻게. 오, 자, 여러분. 자, 지금 성공인 것 같은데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 자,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바로 이게 어떻게 됐는지 보겠습니다. 이 치킨무가, 오, 안 보이는데? 가루가 막, 오! 보이나요, 이거? 오! 이게 뭡니까, 여러분? 마시멜로 같이. 오! 여러분. <laughs> 보이나요, 이거? 오, 뭐야, 이거? 오, 오! 따다다단. 여러분, 지금 이 치킨무가 지금 이렇게 약간 마시멜로처럼 이렇게 바뀌어버렸는데요. 오, 한번 맛을 볼까요? 오, 달달해요. 약간 설탕 맛이 나는데, 여러분, 신기하게 이거와 맛은 똑같습니다. 뿅. 오늘은 이렇게 각설탕이 아니지, 뭐야. 치킨무를 이렇게 믹서기로 갈아봤는데요. 자, 여러분 어떠나요? 지금 치킨무가 약간 마시멜로가 돼버렸는데, 자, 여러분, 와, 이거 청소하기 힘들겠다. 이거 어떻게 하지? 자, 여러분, 이거 약간 딱딱한 슬라임 같이 생겼는데 나중에 청소하기 힘든 것 같아요. 오? 잠깐만, 재밌는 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자, 여러분, 이거를 다시 이 모양을 한번 바꿔볼까요? <gasps> 자, 오늘 청소 엄청 하겠네요, 여러분. 물론 제가 학교 청소 담당 1위여가지고 괜찮은데. 자, 여러분, 자, 이번 실험은 대성공입니다. 액체까지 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갈렸어요. 오, 많이 바뀌었죠, 이거? 이게 이렇게 됐어요, 지금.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자, 그러면 저는 이제 맛있게 탄생한 마시멜로우를 한번 먹어보러 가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러면 안녕.